오늘은 자진모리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자진모리는 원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이 정도, 원래 이제 이 정도가 기본적으로 궁합니다. 원래 장구가락으로는 덩 덩 덩 따 따, 이것이 이제 어찌 보면은 기본적인 이제 자진모리 장구가락으로. 이제 꽹과리로는 이제 땅 따 구궁 따 구궁 따 구궁 개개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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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꽝세로나 어떤 치는 가락을 의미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것 자체를 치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개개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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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이렇게 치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치나, 땅도 땅도 내 땅이다, 조선 땅도 내 땅이다, 이것 자체가 또 땅도 내 땅이다 이렇게 치나, 조선 땅도 내 땅이다 치나 의미는 다 똑같다는 거죠. 거기에서 따라서 자기 연부라는 거, 어찌 보면은 빠르게 자진모리를 치면서 할 수도 있고 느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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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서 할 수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거기에서 이 자진모리 가지고 정근, 뭐 석가모니불 정근을 한다든가 관음정근을 한다든가 그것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정근을 할 때도 의미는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하나 둘이죠. 셋 넷 역시나 하나 둘 셋 넷 또르락 딱 또르락 딱이나 다당당 다당당이나 의미는 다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거 칠 때 영상불멸락수쌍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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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천하무여불 시방 예영무비 세간소요와 진견 일체부여여불자 고아일심 기병 정리. 이렇게 자진모리가락으로 맞추어서 이렇게 정근을 해도 충분하다고 얘기를 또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무속 때에 따라서는 우리 민속 또 국악도 마찬가지입니다요. 이제 어떤 가락, 우리나라 사람들은 가락에 치다 보면 변박, 변가락 여러 가지 장단이 많이 나옵니다. 똑같은 장단이라 하더라도요. 그렇지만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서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전생 죄업 있고 금생의 죄업 있고 또 미래의 업도 미리 닦은 다음은 제가 오늘 수생경을 잠시 자진모리가락으로 제가 염불을 오늘 해보겠습니다요. 대성세웅의 천인존 상의자시무민일체 선제일체가 지도이자 세가르가 무작조명 시고악무기명령 윤지야가 작증명 아금주세의 수생경 여경소소로 진공도 보독성취가 백자이제 일체제작의 용손별 나무시방의 상주불 나무시방의 상주법 나무시방의 상주서 나무 장수왕보살마화살 나무의 연수장보살마화살 나무중복수보살마화살 나무 소재장보살마화살 나무구구구나 관세음보살 마살 나무의 장인락보살 마살 무의 장환이보살 마화살 나무의 원결 살마화살 나무 복수왕보살 마화살 나무의 연수장보살 마살 본태용신의 토지 제소멸 살생해명의 제소멸 전생어버의 제소멸 전생부모가 제소멸 금생부모가 제소멸 금성목수 수성과성 도성 태양성 태음성 나우성 궤도성 자기성 월패성 원재성 불조복성 창음성 사시무병 팔절무제 즉설조화 천라저제라조 해롤랑라조 일체원가 이야시 마반야가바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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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차공독 포고보 일체 아등여중세 기공 성불도. 이거 자진모리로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만약에 만약 이제 이것을 섞어서 한다. 이제 시모리와 자진모리를 섞어서 한다고 염불했을 때는 봐보시죠. 나무지대자 대비에 구고구나과 세음보사 나무불나무 나무성다냐 타홍가라 바다가라 바다가 바다라가 바다라가 바다사 아마 천라신지라신질이란 난리시 일체재양을 아이지 나무마 반야 바람비 영산석일의 열애촉 위진강산의 도중세 말예외국으로 청장리 웅거하까지 말야 고아 일시 괴명정리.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또 이거 시모리와 자진모리를 섞어서 할 수 있는 염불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자진모리는 그냥 박자에 맞춰서 가야 됩니다. 시모리라는 것이 시모리 장단으로 가면서도 방법, 굿거리째로도 갈 수가 있고 시모리 속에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만약에 시모리를 덩덩덩덩 덩덩덩덩덩 근데 여기 어차피 의미는 다 똑같습니다. 여기서 땅도 땅도 내 땅이다. 조선 땅도 내 땅이다. 사랑 대신 사랑 대신 사랑 대신 사랑 대신 사랑 대신 월차강림을 하옵소서.